하늘과 땅의 기운은 봉해져 있어가지고 사람이 전혀 예측할 수 없다. 누른 것 같으면서도 펼쳐주고 펼쳐질 것 같으면서도 누르니 이것은 모두 영웅을 희롱함이고 호걸들을 넘어뜨리기 위한 것이다. 깨달은 사람은 그러나 역으로 오면은 그것을 순경으로 받고 편안할 때에는 어려움을 생각하니 하늘도 자기의 재주를 그 사람한테는 부릴 수가 없다. 천지기함 불측 하늘천 땅지 틀기 봉하람 아닐불 제일측 하늘과 땅은 봉해져서 전혀 예측할 수가 없다. 억이신 신이억 누르럭 마리얼이 펼신 눌렀다가 펼쳐주고 신이억 펼신 마리얼이 누르럭 펼쳤다가 누르니 개시 파롱영웅 대개 오를시 뿌릴파 희롱할롱 꽃부리 수컷 웅 이것은 영웅을 희롱하는 것이고 전도 호걸처 정수리전 넘어질 도 호걸로 빼어날 걸 고쳐 호걸들을 넘어뜨리게 한 것이다. 군자 지시 깨달은 임금은 아들자 다만진 옳을 시 군자는 다만 역래 순수 거스를 역 올 래 순할 순 받을 수 역경이 오면 그것을 순경으로 받아들이고 거안사위 살 거 편안한 생각사 이태로울 편안할 때는 이태로움을 대비하니 천역 무소용 하늘천 거스릴 또역 없을무 바소 소용 하늘의 소용이 기기량인 틀기 재주기 재주량 어조사 하늘의 기운도 이 사람한테는 어쩔 수 없다. 천지기함 불, 불측 하늘과 땅은 봉해져 가지고 예측할 수가 없어서 억이신 신이역 눌렀다가 펴주고 펴줬다가 누르니 개시 개시파롱영웅, 이것은 결국은 영웅을 희롱함이고 전도 호걸처, 호걸을 넘어뜨리기 위함이다. 군자 지시, 그러나 깨달은 사람은 다만 역래 순수, 역경이 오면 순경으로 받아들이고 거안사위, 편할 때는 어려움을 대비하고 있으니 천역 무소용 기기라니, 하늘도 이런 사람, 깨달은 사람한테는 재주를 부릴 수가 없다. 지금까지 채근담 전집 육십팔 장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